자, 이번에는 박지현 선수 옆돌리기 시도합니다. 자, 좀 더 내려오고요. 득점이 됐어요.
네, 박지현과 최현주가 이제 동점입니다.
네.
김예은까지 세 선수가 동점.
네, 이미래 선수와는 이제 이 점 차.
정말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.
전반 사십 분, 후반 사십 분에 경기하고 자, 진행이 되는데 득점이 됐죠.
자, 단독 이 위로 올라서고 있는 박지현.
지금 마지막 십 분도 안 남은 상황에서 아, 이런 뭐 경기가 나올 거라고는 정말 좀 예측하기 쉽지 않았죠, 오늘.
예,
지금 박지현 선수도 확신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지금 한 큐에서 스-, 순위가 변동될 가능성이 지금 더욱더 높아지고 점수를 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,
그렇죠. 네, 만약에 이걸 성공하면 박지현이 일 위가 됩니다. 뱅크샷. 네, 박지현.
자, 득점이 됐어요. 네.
박지현이 일 위. 이 후반전을 위해서 네 선수들이 전반에 그렇게 안 맞았나 봅니다. <laughs> 예, 정말 후반엔 불꽃이 튀겼고 명승부였고, 네.
<laughs> 네.
그러면서 아쉬움이 남을 이미래 같은 선수도 있습니다만 다시
자, 투뱅크인데 안 맞아도 되죠.
네, 이렇게 박지현이 일 위, 김예은이 이 위 기록을 했고 최현주가 삼 위, 그리고 내내 선두를 달리던 십 분을 남겨두기 전까지 선두를 달리던 이미래가 사 위를 차지하면서 최현주, 이미래가 탈락, 박지현과 김예은 선수가 다음 단계로 진출하게 됐습니다.
<laughs> 네. 네.